자, 반갑습니다. 자, 서로 인사하시고, 네. 서로 인사하시고, 예, 네. 자, 평일날 또 유튜브 시청자분들하고 또 오랜만에 뵙습니다. 그리고 멀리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하고 대단히 반갑습니다. 자, 우리 또 재밌게 노는 시간 가져야 되는데 세 꼭지로 한번 나눠볼 거예요. 또 장르를 세 꼭지면 시간 관계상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좀 짧게 그리고 임팩트하게 같이 공부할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오늘은 세 꼭지로 나누는데 이렇게 해볼게요. 조화로운 삶, 이렇게 해볼게요. 요게 세 꼭지가 이렇게 나뉩니다. 첫 번째가 두 번째, 세 번째. 요 첫 번째를 깨어있는 삶과 자고 있는 삶, 요렇게 적습니다. 근데 그거를 요렇게 자존감과 자존심으로 바꿀게요. 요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렇게 가해자와 피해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렇게 잘난 사람과 이렇게 못난 사람, 이렇게 적을게요. 이렇게 해서 세 꼭지로 나누어서 우리 공부와 인성, 영성, 도성, 감성을 함께 섞어서 아울러서 여러분들 공부하는 데 도움되라고 한번 열심히 달려볼게요. 첫 번째, 자존감과, 이거 잘못 적었네요. 이렇게 잘못 적었어요. 자존감과 자존심이에요. 이렇게. 자, 한번 달려볼게요. 첫 번째 조화로운 삶인데 첫 꼭지가 이렇게 해놓고 유튜브 시청자분들한테 눈에 확 띄라고 이렇게 자존감과 자존심인데 이거를 큰 명제에서는 깨어있는 삶과 이렇게 자고 죽어있는데 원래 죽어있는 삶인데 자고 있는 삶 이렇게 나눌게요. 요 제목을 자존감과 자존심으로 풀어볼게요. 먼저 깨어있는 삶은 오로지 눈을 뜬 자만이 누릴 수 있는 사치스러운 가치예요. 그래서 눈을 뜨지 않고 삶을 지속적으로 영위하는 사람을 고통에 엉켜 있다 해서 아직까지 눈 뜨지 못한 자, 그래서 미망과 무지와 삼독심에 가려 있는 자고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자고 있는 고통의 삶이다. 그래서 깨어있는 삶과 자고 있는 삶 이렇게 나누었어요. 그래서 이 삶에는 참 재밌는 게 이 삶은 딱 두 갈래밖에 없어요. 두 갈래. 이 삶은 하나는 깨어있는 부처의 물이냐, 부처로 난 자냐, 아니면 미망에 가려있는 귀신의 근속이냐, 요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 앞에 물을 건너서 선원 앞에 차도가 있는데, 그래 택시가 싹 지나가면 기사님도 손님도, 또 버스가 지나가면 타고 있는 손님도 운전하는 기사님도 깨어있는 부처의 사람이냐, 부처된 자냐, 아니면 미망과 욕심과 욕망에 기와 신의 근속이 된 귀신의 무리냐. 사람은 딱 요 두 부류밖에 없어요. 즉 깨달은 부처냐, 그래서 뇌를 개벽한 홍익인간이냐, 아니면 뇌에 자신의 무지가 엉켜있는, 욕망이 엉켜있는 귀신의 근속이냐. 이 근속이 뭐냐면 귀신의 식구다 이런 말이에요. 귀신 가족. 그러니까 이 귀신은 욕망이고 미망이에요. 이렇게 무지고 그 다음에 미망이고. 따라서 부처로 다시 난 자만이 눈을 뜨고 온전하게 행복하고 가치 있는 삶의 주인공으로 살 수 있는 깨어있는 삶의 주인공이라. 그자가 요 분의 요 자존감의 주인공이에요. 깨어있는 삶의 주인공. 이 자존감은 자기를 존귀하게 여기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자존심은 스스로 열등하게 여기는 마음이에요. 자존심은. 그래서 이 자존감이 있는 부처는 매사가 창의적이고 진취적이라서 오로지 깨어 있다고. 어떻게 참 살펴볼게요. 왜 깨어 있는지를. 자, 요 자존감이 있는 삶이에요. 요 삶은 말 그대로 주인의식의 주인공이에요. 그러면 이 자존심은요, 요건 거꾸로예요. 열등감이에요. 열등감. 열등의식의 주인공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인의식은 반대가 종의 개념, 즉 피해의식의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자존심만 센 사람은 오로지 환경과 조건을 따지는 데 익숙해요. 스펙이 부족해서 안 돼. 돈이 없어서 안 돼. 나는 좋고 훌륭한 부모 밑에서 자라지 못해서 안 돼. 학벌이 부족해. 나는 열등감이 강해서 안 돼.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그런데 이 자존감의 주인공들은 오로지 삶의 주인의식이 있어서 매사가 창의적이고 진취적이고 아주 창조성에 다 있어서 이 친구들은, 이 주인공들은 아무리 시련과 역경이 와도 이렇게 시련과 역경, 이거를 고통의 체계로 한번 다듬어 볼게요. 두리뭉실하게. 이 자존감이 있는 주인공의 삶들은 오로지 지도자의 개념에 다 있어요. 이렇게 지도자의 개념에.
지도자의 개념은 함께 요렇게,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에 전체에 익숙한 거예요. 그런데 이 자존심, 열등의식, 피해의식의 덩어리들은, 이분들은 개인주의예요. 전체주의가 아니고 개체적인 개인주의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오로지 나의 것, 이렇게 내 것, 요런 데 집착하고 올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따가 가해자와 피해자도 하겠지만 요 가해자와 피해자에 앞서서 한 꼭지씩 자를 거니까 자존감이 있는 사람들은 삶의 주인공들이에요. 부족하고 모자라지만 언제든지 가족을 위하고 전체를 위해서 자기의 부족하고 모자라는 부분을 전체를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할 준비가 되어 있는 홍익인간의 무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홍익대보살이라고 해요. 그래서 부족한 것을 알고 또 열등하고 모자라는 것, 이 주인의식의 주인공들, 자존감이 있는 자들, 모자라는 것도 알지만 오로지 남을 위해서, 그 남 속에는 가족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수행을 여기서 다양한 채널로 찾아오시고 다양한 인적 네트워크로 소개받아서 오셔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리하고 계시지만, 여러분들이 각자의 목적과 또 타고난 영적인 수행 코드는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 그래, 나는 아직까지 자존심이 더 강하지, 자존감보다는. 자존감 주인의식이거든. 그래서 이 홍익적 텍스트로 이걸 대승적 삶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대승적 삶, 부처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모자라도 좋다, 부족해도 좋지만 가족과 이웃과 인류와 민족과 인류를 위해서 남을 위해 살기를 주저하지 않는 자, 그 자들이 비전과 꿈이 있는 자들이에요. 문제는 이 비전과 꿈이 없는 자들은 주인의식이 없어요. 결여돼 있죠. 그래서 하는 짓마다 귀신의 근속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게, 자존감이 있는 사람은 매사가 진취적이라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배려하는 데 익숙해져 있어요. 왜요? 지도자의 인식과 의식과 지도자의 완전한 지도자의 지식과 지혜로움을 갖춘 자들이에요. 그래서 언제든지 부족함을 안고 전체를 위해 봉사하고 배려할 준비가 되어 있는 대승적인 대승보살들이라니까. 그래서 하는 말마다 아름다워요. 부족해도. 그리고 모자라도 하는 짓마다 지혜로워서 어여쁩니다. 그래서 먼저 솔선수범하는 데 익숙해져 있어요. 따라서 양보하고 배려하는 데는 먼저 우선권을 두고 가치가, 그분의 가치관들은, 홍익보살들은. 그리고 공과 사를 따질 때 공은 항상 타인한테 돌려줄 그런 가치관을 지닌 이상적인 사고의 주인공이라고. 그래서 작은 데 연연하지를 않아요. 전체 의식이기 때문에 주인의식은. 그래서 깨어있는 삶은 즉 꿈이 있는 삶이라서 도전할 수 있는 미래가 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루하루가 날마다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자존감은 하루하루를 성장을 모태로 하기 때문에. 성장. 그래서 성장 반대가 뭐예요? 멈춤이에요. 그래서 멈춘다라는 건 낙이 없는 체계이기 때문에 도태되어 버려요. 썩어버린다고, 물처럼 고여서. 그래서 이 문제는 비전과 꿈을 가지지 않는 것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이미 꿈을 잃어버린 경우에는 오로지 자존심밖에 남질 않습니다. 이 룩수가 15에서 30룩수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자존감은 600룩수예요. 요렇게 600룩수. 그러니까 현찰로 치면 600만 원을 늘 포기하고 15만 원의 삶을 선택한다라는 거예요. 요렇게. 이거는 잘못된 구조예요. 그래서 요렇게 얘기하죠. 누구든지 한 놈만 걸려라. 오늘 내 자존심만 건드리기만 해라. 요렇게 얘기를 해요. 그거를 여러분들의 아이가 듣고 여러분들 아내가 듣고 여러분 영혼이 듣는다 생각해봐요. 얼마나 유치하고 졸렬한지. 그래서 주인의식의 보살들, 대승보살들은 부처의 삶을 담고자 모자라고 부족해도 말 자체에 힘이 있습니다. 자신감이 있고. 그래서 이 자존감이 있는 사람은 오로지 삶이 진취적이라서 매사에 자신감이 있어요. 그런데 이 자존심이 센 사람은 매사에 열등감이 있습니다. 똑같은 일을 하는데 한 사람은 제가 해보겠습니다. 근데 no가 없어요. 오로지 이분들은 yes예요. 오로지. 그게 왜 안 되지? 사고 자체가 긍정에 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잘 보세요. 제가 죄송한 표현이지만 무속인이 있고 이렇게 도인이 있어요. 이게 1번이고 2번이고 여기 한 1인칭으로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한 사람이. 도인은 한 사람을 보고 10가지를 압니다. 그 사람의 삶을. 근데 무속인은 한 사람이 있으면 한 사람이 있으면 한 가지밖에 몰라요. 이 9가지의 갭은 여러분들이 지대고 섬기고 모시는데 익숙해져 있다고. 그래서 잘 보세요. 왜 이 땅에 종교가 존재하냐면 삶은 오로지 나와 남밖에 없어요. 나와 남. 근데 여기서 남은 가족도 포함됐어요. 내가 없으면 가족도 없는 거니까. 요게 1인칭입니다. 자, 2인칭.
나와 남이 있으면 내가 남한테 기대면 힘들어해요. 만나주지도 않습니다. 자기 삶도 복잡하고 귀찮은데 자꾸만 아프다고 자꾸만 힘들다고 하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같은 길을 가는 벗인데도, 도반이고 도인데도. 그래서 사람은 나 아닌 또 다른 인칭을 찾아요. 지대고 섬기는 대상을. 그게 가족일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남자는 징징거리고 큰애기니까 징징거리는데 평생을 다 시간 할애하고, 아이는 칭얼거리는데 엄마 아빠한테 평생을 다 바치고, 물론 이게 의무는 아닙니다. 그런데 가족한테도 미안하니까 인간들은 어디에서 돌파구를 찾냐면 내가 1인칭, 2인칭한테 지대지 않고 귀찮아하니까 3인칭을 땡겨버려요. 그게 신입니다. 이게 종교예요. 보이지도 않고 믿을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 신적인 존재, 즉 부처님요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요 내 좀 살려주십시오 하고 3인칭을 땡겨버려요. 그리고 스스로 그 속에 갇혀서 스스로 합리하고 수용하고 스스로 위안을 받으면서 있지도 않고 추상적이고 존재가 유무에 따라서 확실하게 본질을 확인조차도 안 되는 형이상학적인데 여러분은 여러분 삶을 온통 다 맡겨버려요. 그러면서 완벽하고도 퍼펙트한 자기 자신은 자기 안에 완전함으로 내재되어 있는 퍼펙트한 신이 있으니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때로는 정열로, 때로는 열정으로, 때로는 진정한 창의적인 창조의 힘으로, 사랑의 힘으로 막 쏟아지는데 이 있는 이 자신은 버려버리고 허구와 추상적인 개념의 본질적인 확인조차도 안 되는 3인칭을 땡겨서 온갖 것을 쏟아내고 위로받기 시작해요. 그래서 기도하고, 그리고 확인조차도 되지 않는 데서 확인받고 싶어하고, 그리고 또 형이학적인데 그런데 매달리면서 이번에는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이번에는 내가 믿는 조상신이 도와주실 거예요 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게 계산이 안 돼요. X 플러스 Y는 XY거든. 이게 진리인데, 만고불변의 진리인데, 이게 사람들은 계산적으로 안 하고 9, 9는 81이에요. 이게 불변의 법칙인데 자연의 이치고, 요것을 배우고자 우리는 도를 닦고 명상을 하고 이러는데 불변, 변하지 않는 진실이에요. 삶은 거짓이 없거든. 땀은 절대로, 땀은 여러분 노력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땀도 흘리지 않고 삶이 두 가지 삶, 세 가지 또 기회가 있겠지, 또 다시 사람으로 태어나겠지 하는 안일함과 나태함이 여러분들을 고통으로 완벽하게 세팅해서 엮어버렸다니까, 엉키게끔. 구구는 80일입니다. 이건 다시 죽었다 깨어나도 이거는 인도에 가 있어도 구구는 80일이에요. 그런데 3인칭을 땡기는 삶을 살펴보면 구구는 20이라고 우기고 있는 이런 어리석음하고 똑같은 거예요. 만인들이 80일이라고 하는데 구구는 20이야 하고 우기는 거하고 똑같다. 그래서 이런 걸 욕구에 갇혀버린 무지라고 표현해요. 이 무지 더하기 무지가 되면 뭐가 되냐면 이것이 완벽한 열등의식으로 자라나는 주종이 있으면 주인의식이 아니라 피해의식의 주인공으로 전락하는 이런 언제나 구경꾼의 입장에서 주인공이 아니고 조연이면 차라리 나아요. 열심히 노력하면 자기한테 주연이라도 찾아올 수 있으니까. 그런데 언제까지 구경만 하면서 지나가는 행인 원, 투로 전락할지 몰라요. 그래서 반드시 깨어 있어야 돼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깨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몇 줄만 읽어볼게요. 요거는 현대참선원 밴드에 딱 쳐보세요. 우리 거. 그러면 제가 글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공부하라고. 여러분, 시위를 떠난 화살과 화살, 시위를 떠난 시위가 이렇게 생겼죠. 그죠? 화살 이렇게 시위줄. 그럼 이렇게 두 개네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 시위라고 생각하면 궁궁을일이라고 하거든요. 이 궁, 이거 궁이 이렇잖아요. 이래 궁궁을. 그래서 태극 안에, 원 안에, 무극 안에, 완전한 허공 안에 이거 궁궁을 집어넣어 보면 태극이 됩니다. 그래서 시위 두 개를 붙여버리면 화살이 된다고, 원이 되고. 그래서 요거 요렇게, 요건 철학적 텍스트는 배제할게요. 오늘 일반론이니까. 시위를 떠난 화살과 한 번 지나간 시간은 다시는 우리 앞에 오지 않습니다. 사람의 몸을 받은 이 귀하디 귀한 시간에 혹시라도 아직까지 깨어나지 못하고 업과 고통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제가 새벽에 기도할 때 적어주는 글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잠깐 잘랐다가 다시 2부 이어서 할게요. 정리하고 좀 이따 다시 할게요. 예.